3,000평 친구 집에 꽃 구경 왔어요. 이 아름다운 풍경과 새소리, 정말 환상입니다. 마가렛도 너무 분위기 살려주네요. 호수와 창포, 노란 창포 근사합니다. 아주. 아우, 이 수레국화도 어쩜 이렇게 잘 어울려요. 와우, 호수랑 수레국화 멋집니다. 아, 너무 예뻐요. 미국산 수입종이에요. 산딸나무. 예뻐요.
와우, 흰 작약 크고 향기 좋고 예쁜 <laughs> 노란 창포와 향이 너무 향이 좋아요. 작약향 같아요. 와우, 너무 좋은데요. 노랑붓꽃, 노랑붓꽃촌입니다. 여기도 이렇게 호수가 하나 있네요. 멋집니다. 완전히 노랑 창포가 노랑붓 사면을 다 둘러싸고 있어요. 아, 호수 멋집니다. 여기는 정원수, 소나무 정원수가 가득 있고요. 군데군데 멋진 꽃들이 많이 심어져 있습니다. 미국 아카시아, 빨간색 아카시아입니다. 미국 수입종이래요. 아, 여기도 있어요. 이게 이름이 뭘까요? 장구, 분홍장구채? 잎은 좀 닮았는데 꽃은 분홍장구채라고 보기는 좀 꽃잎이 커요.
벚꽃이요. 너무 벚꽃 예뻐요. 아이리스, 독일 아이리스입니다. 너무 예쁘죠? 아, 정말 예뻐요. 어른 주먹만 해요, 꽃이. 붉은색 아카시아네요. 예쁩니다. 항아리 코너. <laughs> 지난번에도 보셨죠? 멋진 항아리 코너입니다. 개수를 셀 수도 없어요. 하도 많아서. 너무너무 항아리가 많아요. 여기서 보이는 작약밭. 와우. 지금 꽃이 만발했네요. 향기. 와우. 와우, 작약이 빨강이 많으네요. 지난해 왔을 때는 좀 복색? 복색도 많이 있었는데, 와, 작약밭 너무 멋져요. 너무너무 멋집니다. 와, 너무 멋져요. 너무 멋집니다.
향기 너무 향기 좋아요. 전체가 다 들어가요. 와우, 너무 멋집니다. 제 손가락이 안 나와요, 이쪽 끝에. 와우, 엄청 큽니다. 예쁩니다. 얘가 여기 있네요. <laughs> 좀 약한가 봐요, 얘가. 빨간 작약보다도 요 핑크 작약이 약한지 많이 지난해보다 적어진 것 같아요. 와우, 이거 보세요. <laughs> 수입 작약 엄청 크죠? 엄청 커. 멋집니다. 너무 멋져요. 흰색, 자주빛, 청보라빛, 핑크, 색상이 여러 가지예요. 예뻐요. 연한 자주, 짙은 자주색. 아우, 예뻐 예뻐. 정말 예쁩니다. 꽃은 천궁같이 생겼는데 나무인데요. 밤꽃 향기가 나는 귀여운 꽃이네요. 인동초 꽃봉오리가 많이 맺혔네요. 아직 이제 꽃이 피기 시작하나 봅니다. 여기도 벚꽃이 있어요. 예쁘네요. 분홍입니다. 와우, 넝쿨을 이루었네요. 예쁩니다. 분홍찔레. 아우, 때죽나무 보세요. 와우, 꽃이 엄청 달렸네요. 때죽나무 꽃이 엄청 많이 열렸어요. 와우, 멋집니다.
예쁜 마가렛. 너무 깨끗해요. 술패랭이. 은은한 색감이 너무 고와요. 근데 지금 거의 지고 있네요. 예쁩니다. 짙은 색의 클레마티스. 예뻐요. 너무 예뻐요. 요 안에는 또 수레국화밭입니다. 아우, 대단한 정성이죠. 대단한 정성. 술패랭이, 아우 색감 예뻐요. 우리의 토종꽃이죠. 이 술패랭이가 너무 예쁩니다. 와우, 붓꽃존 너무 색감이 예쁘네요. 정말 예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힐링이 많이 되셨기를 바랍니다.